네, 일단은 비트코인이 중요한 지금 그 지점이 두 개가 있는데, 단기적으로 보면은 한 99,000달러 정도? 여기가 지금 10만 달러 지지를 받쳐주는 영역이면서 동시에 최근 이제 비트코인 한 한 달 정도 횡보를 하는 동안 발생했던 그 횡보 지점을 뚫어낸 고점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었거든요. 그 낮아지던 고점을 뚫어내기 시작한 지점이 한 99,000에서 10만 달러 사이예요. 그래서 여기가 지지 영역으로 받쳐줘야지만 다시 가격이 밑으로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. 10만 달러 밑으로 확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좀 믿음이 생길 수 있겠고, 근데 여기는 지금 충분히 뚫릴 가능성이 있죠. 왜냐면 워낙 가깝기 때문에. 만약 뚫린다면 그 다음으로 정말 중요한 지점은 한 88,000달러 정도. 여기가 뭐냐면 단기 투자자들 평균 가격입니다. 단기 투자자 평균 가격이 일단은 1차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을 지지하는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이 지점을 좀 유지해 줘야지만 그래도 여전히 상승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, 만약 여기가 뚫린다면은 이제는 조금 위험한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 대해서 거시경제 환경들까지 모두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죠. 그런 걸 고려하면서 투자를 하면 좋은데 문제는 그런 거를 다 알지 못한다는 거죠. 또 그게 상황에 따라 계속 바뀌잖아요. 가격이 바뀌면은. 그러면 실질적으로 그걸 고려하면서 투자하는 것은 어려우니까 그냥 기간을 정해두고, 예를 들어 난 한 달 동안 투자하겠다. 그러면 내가 투입할 돈을 30분의 1로 쪼개서 매일 사는 그런, 우리가 흔히 무지성이라고 하죠. 무지성 분할 매수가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